네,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생방송 THE 인사이드 김우진입니다. 식품과 같은 생활 필수품부터 휘발유 값이 연일 오르면서 서민들의 생활이 팍팍해지고 있습니다. 전기요금 인상을 시작으로 가스요금, 대중교통요금 등 각종 공공요금도 도미노 인상 가능성이 나오면서 연말 물가 관리에 비상등이 켜졌습니다. 정부는 이 같은 민심을 반영해 본격 물가 안정에 나섰는데요. 가뜩이나 코로나십구 경기 침체로 힘든 서민들의 밥상 물가를 잡을 수 있을지 지켜봐야겠습니다. 강원도의 오늘과 소통하는 시사 큐레이터 생방송 THE 인사이드 시작하겠습니다.
오늘 하루를 뜨겁게 달군 사건 사고부터 놓치지 말아야 할 주요 뉴스를 한눈에 정리해드리는 오늘N 뉴스캐스터 서효원입니다. 임산부와 청소년, 고령층 등에 대한 백신 접종 사전 예약이 시작됐습니다. 지난 오일부터 시작된 십육 세에서 십칠 세 소아 청소년 사전 예약과 고령층 등에 대한 부스터샷 예약에 이어 내일부터는 임산부에 대한 사전 예약이 시작될 예정인데요. 이들은 성인과 같은 백신 용량으로 삼 주 간격 이 회 접종을 실시하고 코로나십구 확산세에 따라 방역당국은 십이에서 십칠 세 소아 청소년으로 접종 대상을 확대, 이 차 접종에도 속도를 높일 계획입니다. 주민등록상 일 인 세대가 사상 처음으로 사십 퍼센트를 돌파한 가운데 도내 열 가구 중 네 가구가 일 인 가구인 것으로 집계됐습니다. 행정안전부에 따르면 도내 일 인 세대는 총 삼십이만 사천오백이 세대로 전체 인구의 사십삼 점 칠 퍼센트를 차지한다고 밝혔는데요. 일 인 세대 비중이 사십 퍼센트를 넘어선 건 사상 최초로 정부는 일 인 가구 증가 추세에 맞는 청년, 중장년, 고령 등 생애 주기별 지원을 확대하고 고독, 고립 방지를 위한 사회관계망 지원 사업을 강화할 예정입니다. 태백과 삼척을 비롯한 홍천, 횡성 등 도내 열두 개 시군이 지방소멸 지원 대상 지역에 포함됐습니다. 내년부터 운영되는 일조 원 규모의 지방소멸 지원 대상은 시군별 재정자립도와 인구 감소율 등을 기준으로 지방소멸 위험, 우려 지역을 선정, 규제 완화를 골자로 각종 지원과 특례를 지원하는 정책인데요. 지방소멸 지원 대상은 행정안전부의 용역에 따라 이달 말 최종 발표되며 오는 이천이십삼 년부터 본격적인 재정 지원에 들어갈 예정입니다.
선거권자의 연령을 선거일 당일로 계산하는 법조항이 헌법에 어긋나지 않는다는 헌법재판소의 결정이 나왔습니다. 공직선거법 십칠 조에 명시된 선거권자와 피선거권자의 연령은 선거일 현재로 산정한다는 법조항이 평등권을 침해한다는 의견에 대해 헌법재판소가 합헌 판단을 내린 건데요. 헌법재판소는 법조항의 합리성 유무는 선거권이 있는 사람과 없는 사람을 가르는, 가르는 것에 좌우된다면서 만 십팔 세 유권자의 연령 산정 기준 조항은 명확하다는 입장을 전했습니다. 국내 최장 길이의 케이블카인 춘천 삼악산 호수 케이블카가 내일부터 본격적인 운영에 들어갑니다. 총 사업비 약 육백억 원이 투입된 삼악산 호수 케이블카는 전국에서 가장 긴 케이블카로 일반 캐빈 사십육 기, 바닥이 투명한 크리스털 캐빈 이십 기 등 총 육십육 기의 캐빈으로 운영될 예정인데요. 연간 백이십칠만 명의 관광객 유치와 오백억 원 이상의 경제적 파급 효과가 기대되는 만큼 춘천의 새로운 관광 랜드마크로 자리매김할 예정입니다. 지금까지 오늘의 뉴스캐스터 서효원이었습니다.
네, 이슈와 현안을 기자의 시선으로 정리해보는 뉴스 시간입니다. 원석진 기자, 어서 오십시오. 어, 올해는 좀 나아지려나 기대를 했었는데 코로나 확산세가 계속 유지가 되면서 제대로 된 가을 축제라든가 행사, 올해도 좀 즐기기에는 어려움이 있는 것 같아요.
네, 아쉽지만 올가을에도 북적이는 축제 구경하긴 어려울 것 같습니다.
예.
아무래도 추석 연휴를 기점으로 코로나십구 확산세에 불이 붙었기 때문인데요. 어, 백신 일 차 접종률이 팔십 퍼센트에 육박하고 있지만 그 돌파 감염이 잇따르고 있고 하루 확진자 수도 이천 명대를 넘나들고 있습니다.
예.
더구나 이번 달은 본격적인 단풍철과 이제 황금 연휴가 맞물리면서 지역사회 확산 우려가 큰 상황인데요. 총리까지 나서서 가을 축제 재검, 재검토를 요청한 것도 이 때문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물론 사 차 대유행의 고리를 끊기 위한 뭐 특단의 조치라고는 할 수 있지만 관광산업으로 먹고 사는 강원도로서는 뭐 작년에 이어 올해도 축제를 제대로 열지 못하게 됐습니다.
예. 시월이면은 뭐 횡성한우 축제나 원주 댄싱 카니발 같은 굵직한 행사들이 있어서 기대하고 일 년을 기다리시는 분들도 상당히 많았는데 올해도 좀 아쉽게 됐고, 그러면은 모든 축제가 다 취소되는 거예요?
네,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다 취소가 되는 건 아닙니다.
예.
어, 도내 가을 축제는 한 서른 개 가까이가 되는데요.
예.
그중 절반이 취소되거나 연기될 예정입니다. 우선, 우선 취소된 축제부터 말씀드리면요. 양양 연어축제, 횡성 안흥찐빵축제, 양구 디엠지 펀치볼 시래기 축제, 그 강릉 주문진 오징어 잡이 축제 등이 있습니다. 신생 축제인 춘천 술페스타 같은 경우에는 지난주에 그 열려고 했지만 이 코로나십구 확산 우려 때문에 내년을 기약하게 됐습니다.
음.
어, 이어서 연기된 축제는요. 강릉 커피축제, 원주 다이나믹 댄싱 카니발, 춘천 반려동물 동행 페스티벌 등이 있는데요. 대부분 십일월로 미뤄졌습니다. 또 온라인으로 방향을, 방향을 돌린 축제는 횡성 한우축제랑 그 홍천 인삼 한우축제 등이 있고요. 엄격한 방역관리 아래 그래도 정상적으로 축제를 치르는 그 축제는 인제 가을꽃 축제와 원주 그림책 축제 정도입니다.
네. 이게 이제 축제 그러면은 소비자하고 생산자, 농민이라든가 또는 행사 같으면은 관객이라든가 예술인이 직접 만나야 되는데 코로나 확산세가 계속 이어지다 보니까 이걸 오프라인으로 모이자 적극적으로 또 홍보할 수는 없지 않겠습니까? 어려움이 계속되고 있는데 어떤 대책들이 나오고 있어요?
네, 벌써 이 년째 지역 축제가 꽉 막힌 상황입니다.
예.
앞서 말씀드렸다시피 축제 의존도가 높은 강원도로서는 참으로 답답한 상황인데요. 과거만 해도 축제를 열면 이 여러 지역 사람들이 한데 모여서 이 축제 컨텐츠를 중심으로 자연스럽게 의사소통을 했는데요.
음.
지역사회와 특산물에 대한 홍보 역시 저절로 이뤄졌습니다. 또 유동인구가 일시적으로나마 급격히 늘면서 지역 상경기에도 큰 보탬이 됐습니다. 하지만 감염병 사태 속 그런 축제는 이제 옛 이야기가 된 것 같습니다. 뭐 물론 창구가 막히다 보니 나름의 대책도 나왔습니다.
예.
어, 온라인 축제가 그건데요.
예.
어, 파격적인 할인율을 내세운 라이브 커머스와 비대면 방식으로 문화 공연을 개최하는 게 핵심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하지만 축제 패러다임이 전환되는 과도기인지라 아직까지는 예전만큼의 흥행은 못 누리고 있는 현실입니다.
확산세를 줄이기 위한 불가피한 선택이기 때문에 어쩔 수 없다는 건 누구나 다 인지를 하고 있는데 지역 경제 손실 측면으로 보면은 손실이 좀 커 보여요. 예.
네, 맞습니다. 한 가지 예를 들어서 말씀드리면요.
예.
이번에 취소된 축제죠. 그 양양 연어축제와 송어축제 있지 않습니까?
예.
코로나십구 이전인 재작년 두 축제장엔 십만 명 가까운 관광객이 몰렸는데요. 어, 경제 효과는 백십오억 원에 달하는 것으로 추산됐습니다. 이렇게 큰 축제가 한 해에 몇 안 되는 지역 상권 대목이 이제 한순간에 사라진 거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이러한 직접 소비의 손실뿐만 아니라 지역 특산물 판로에도 고민이 빠졌는데요. 어, 양구의 특산물인 펀치볼 시래기가 대표적입니다. 작년에 이어 올해까지 시래기 축제가 취소됐기 때문인데요. 양구의 시래기 농가에선 새로운 유통 채널을 모색하고 비용을 투자해 또 다른 그 홍보 전략을 짜야 하는 상황입니다.
자, 안 그래도 어려운 지역 경제에 더 큰 타격을 주고 있는 상황인데 뭐 예전에도 있었던 얘기이긴 하지만 지역 축제 생존 전략에 대한 고민을 이제부터는 좀 제대로 해야 될 것 같아요.
네, 코로나십구 장기화로 지역 경기는 어느 때보다 혹독한 시기를 통과하고 있습니다.
네.
어, 변하지 않고는 생존할 수 없는 국면이기도 한데요. 지역 경제와 주-, 직결된 축제도 패러다임 변화에 맞게 이제 재편할 필요가 있습니다. 특히 다음 달이면 단계적 일상 회복, 위드 코로나의 전환이 이뤄지면 대면 이벤트와 비대면 프로그램을 효과적으로 배합하는 게 축제의 성, 성패를 가리게 될 것으로 보입니다. 그러기 위해선 지자체와 지역 주민 간의 적극적인 소통이 우선돼야 할 것 같은데요. 그래야 연간 수천억 원의 경제 효과를 가져다주는 이 축제를 이 감염병 위기 속에서 지켜낼 수 있지 않을까 생각해 봅니다.
네, 지역의 문화예술하고 특산품을 가장 손쉽게 또 풍족하게 접할 수 있는 가장 쉬운 방식이 축제나 행사인데 에, 지역 주민들의 안전을 고려한 철저한 방역도 역시 좀 선행돼야 될 부분이니까 고민도 많이 필요할 것 같고요. 코로나로 인한 축제 취소하고 연기는 뭐 계속해서 좀 작년에 이어서 올해도 좀 아쉬운 부분인데 예, 많은 사람들의 기대와 정성으로 준비한 축제를 마음 편하게 좀 즐길 수 있는 날이 빨리 좀 왔으면 좋겠습니다. 원석진 기자, 잘 들었습니다. 네, 중요한 이슈와 시사를 통해 우리 사회를 읽어보는 시간, 줌인사이드 시간입니다. 정부의 탄소 중립 선언과 맞물려서 석탄 발전을 대체할 그린 에너지가 요즘 주목받고 있습니다. 오늘 이 시간에는 강원도의 그린 에너지 발전단지 조성을 준비 중인 한국서부발전의 최혁준 실장 모시고 자세한 얘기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십니까?
아, 그린 에너지라고 하면은 환경 친화적인 대체 에너지를 의미하는데요. 그린 에너지 발전단지는 구체적으로 어떤 건지 먼저 소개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저희 한국서부발전이 강원도에 조성하고자 하는 그린에너지 발전단지는 천연가스 발전 오백 메가, 수소연료전지 오십 메가, 그리고 태양광 오 메가, 모두 오백오십오 메가 용량의 설비를 약 일조 원을 투자해서 각종 인허가를 받은 후에 이십육 년 착공, 이십구 년 준공을 목표로 강원도의 유력 후보지를 선정하여 약 사만 평 부지에 발전단지를 조성하는 사업입니다. 수소연료전지와 태양광은 환경오염이 없는 대표적인 친환경 발전이고 여기에 세계 최고 수준의 환경 설비를 갖춘 천연가스 발전 설비를 구축하고자 합니다. 오백 메가와트급의 천연가스 발전소는 현재 대표적인 미래 친환경 에너지로 전 세계가 주목하고 있고 국내에서도 활발하게 연구 중인 수소를 연계한 발전까지 접목할 수 있는 발전소로 국내 최고의 친환경 발전단지 조성 사업이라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그 그린에너지 발전단지를 추진하게 된 배경도 상당히 궁금하고요. 유독 강원도를 선택하게 된 이유도 좀 들어보고 싶나요?
네. 저희 한국서부발전은 정부의 탄소 중립 정책과 전력수급 기본계획에 따라서 충남 태안의 석탄 발전을 청정연료인 천연가스 발전으로 대체하는 에너지 전환 사업을 추진 중이며 순차적으로 일, 이, 삼 호기를 경상권 구미, 충청권 공주, 전라권 여수로 각각 확정하고 지자체와 주민분들의 동의를 받아 원활하게 사업을 추진 중에 있고 사 호기를 강원도에 계획하고 있습니다.
예.
강원도 지역의 천연가스 발전소 건설에 필요한 각종 인프라가 우수한 지역을 물색을 해서 천연가스 발전소와 연계한 미래 먹거리 사업인 수소 사업을 확산시키는 거점으로 삼고자 강원도 지역을 선택하였습니다. 또 강원도의 청정 이미지는 저희 한국서부발전의 그린에너지 발전단지의 비전과도 상당히 부합된다고 판단되어서 향후에도 환경을 생각하는 기업으로 지역사회에 뿌리를 내릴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일반적으로 발전소 건설의 추진 과정은 어떻게 이루어지는지요?
네, 발전소 건설의 추진 과정을 보면 먼저 발전소 입지를 검토합니다.
예. 네.
이때 우선적으로 전기를 보낼 수 있는 송전, 그리고 공업용수, 연료 등의 필수 공급 여건이 가능한지를 검토해서 예비 우수 후보지를 발굴합니다.
예.
그리고 지자체 협의와 주민 설명회, 발전소 견학 등의 소통 활동을 통해서 주민 수용성을 확보한 후에 지자체와 엠오유를 체결하게 됩니다. 여기까지가 중요하지만 쉽지만은 않은 과정이며 이후에 산업부의 발전사업 허가, 기재부의 예비 타당성 조사 등 법이 정한 각종 관련 인허가를 거치고 나면 주민, 어, 주민설명회, 환경영향평가의 주민설명회를 통해서 주민과의 소통을 다시 한번 하게 됩니다. 모든 인허가가 완료된 이후에 공사 착공을 해서 삼 년여 내의 공사기간을 거쳐서 준공 후에 본격적인 발전소 가동을 하게 됩니다.
에너지 기술에 초점 두고 오랫동안 연구 개발하고 실용화를 위해 애쓰셨기 때문에 여러 가지 이제 경험이라든가 노하우를 축적하고 계실 것 같은데 천연가스 발전소 추진 과정 중에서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는 부분은 어떤 부분인지요?
전반적으로 천연가스 발전소 대체 사업 추진에 신중을 기하고 있습니다. 정부의 전력수급 기본계획의 큰 틀 안에서 중장기 에너지 사업을 추진하는 입장에서 보면 아까 말씀드린 원활한 송전 접속, 연료, 용수 같은 필수 공급원이 용이한 부지를 찾기가 쉽지 않습니다.
예.
우수한 필수 공급원의 확보 여부가 사업성을 좌우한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하지만 사업성보다 더 중요하게 생각하는 것은 지역 주민 수용성입니다. 송전, 용수, 연료 등이 우수한 여건을 갖추고 있는 부지라고 하더라도 주민들이 반대할 경우에는 사업 추진이 어렵기 때문입니다. 주민들과의 진전성 있는 소통으로 그린 에너지 발전단지에 대한 이해도를 높이고 최신의 안전하고 친환경적인 에너지 기술을 적용해서 주민분들의 마음을 움직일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음.
지역의 일자리 창출 같은 경제 효과뿐만이 아니고 여러 가지 이제 직간접적인 영향을 끼치게 될 텐데 기대 효과는 어느 정도 있다고 보시고 있는지요?
첫 번째로는 발전소 주변 지역 지원금과 세수 확보로 재정 자립도가 향상될 것입니다.
예.
발전소 주변 지원에 관한 법률에 따라서 특별지원금 백오십억, 기본지원금 칠십억 등 약 이백이십억의 지원금과 지방세 등 건설과 운영기간 삼십 년 동안 약 삼백칠십억 원의 세수가 확보될 것으로 전망됩니다.
예.
두 번째는 지역경제 활성화에, 활성화에 이바지할 것입니다. 건설 기간 중에 건설 인력 연인원 오만 명 정도가 투입이 되고 지역 업체 참여가 예상이 되며 운영기간 동안에는 약 이백여 명이 상주 근무를 할 것입니다. 아울러 시설관리 등 지역 일자리도 창출될 것으로 생각됩니다. 마지막으로는 고품질의 안정적 전력과 열 공급으로 산단의 관련 기업 유치를 견인할 수 있을 것으로 판단하고 있습니다. 사 차 산업 관련 기업의 안정적인 전력 공급과 스마트팜, 식품 공장 등의 저렴한 열 공급이 가능해서 관련 산업의 시너지를 창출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네. 말씀하신 것처럼 이제 발전소 건설하는데 지역민과의 소통이라든가 스킨십도 중요할 거고 또 일자리 창출이라든가 지역경제 활성화의 직간접적인 기대 효과 이런 부분들도 굉장히 중요하겠지만 가장 중요한 것 중에 하나는 역시 환경 문제 아니겠습니까? 대기 오염에 대한 우려의 목소리도 있거든요. 어떤 대책을 세우고 계신지요?
예, 주민 설명회를 진행하다 보면은 그 석탄 발전과 천연가스 발전을 동일시하는 잘못된 정보로 황산화물이라든지 분진 같은 환경 오염을 일으키는 혐오시설로 오해하시는 경우가 종종 있습니다.
예.
근데 이것은 잘못된 정보에 기인한 것이고, 천연가스는 환경부에서도 법으로 정한 청정연료로 여러분들이 집에서 쓰시는 도시가스와 동일하고 연소 시에도 대부분이 이산화탄소와 물이 생성되기 때문에 직접적인 오염물질은 거의 배출되지 않지만 미세먼지로 전환할 수 있는 질소산화물은 발생이 됩니다. 우리 서부발전은 이 질소산화물 저감을 위해서 법적 허용 기준인 십 피피엠보다 육십 퍼센트가 더 개선된 최신 저감 설비를 도입해서 배출 농도를 사 피피엠 이하로 낮추는 전 세계 최고 수준으로 운영할 계획입니다.
예.
아울러 실시간으로 가스 자동 측정기를 통해서 주민분들에게 환경 정보를 제공하고 환경 이슈 관련 주민의 우려를 불식하기 위해서 최선의 노력을 다하도록 하겠습니다. 또한 향후에 기술 개발을, 개발에 따라서는 수소혼소 발전 또는 수소 전소 발전을 연계하게 되면 친환경성은 이보다 훨씬 더 강화될 것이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네. 지역민들 입장에서는 이제 건강과 관련된 문제가 또 결부되기 때문에 민감하게 또 받아들일 수밖에 없는 사안이기도 한데 발전소가 들어오게 되면은 송전탑이 또 들어오게 되잖아요. 송전선로 때문에 전자파의 영향을 좀 받게 되지는 않을까.
네.
뭐 좀 어느 정도인지는 잘 모르겠지만 기본적으로 좀 우려의 목소리를 낼 수도 있는 상황인데 이 부분에 대해서는 어떤 대책들을 마련하고 계신지요?
예. 네.
현재 저희 발전소로 연결되는 송전선로는 보통 인접한 한전의 변전소로 이제 접속을 하게 되어 있습니다.
예.
그래서 직선거리로 한 오 미터, 오 킬로미터에서 한 십 킬로미터 정도의 위치를 선정을 하게 되면 이 오백 메가의 발전소는 일반적으로 변전소까지 일오사 케이브이로 연결할 것인데 이 정도 거리라면은 기술적으로 가능하다고 판단이 되면 가능한 저희가 공사비가 좀 많이 들더라도 전-, 경관과 전자파의 영향이 없도록 가능한 지중선로로 계획을 하고 있습니다.
예.
그래서 크게 우려하지 않으셔도 될 것 같습니다.
현 정부의 주요 정책이기도 하고 강원도가 주력하는 미래 성장 동력이 수소 산업이거든요.
네.
어, 이와 관련한 계획이 있으신지 또 마지막으로 정리 말씀을 듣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전 세계에서 지금 탄소 배출을 줄이기 위해 노력을 하고 있고 정부도 수소를 이용해서 이천오십 년까지 탄소 중립으로 나아가기로 하고, 하고 있으면서 수소 경제 달성을 위한 인프라 구축에 박차를 가하는 중입니다. 저희 발전 분야를 보면 천연가스의 수소 삼십 퍼센트를 혼소하는 기술은 이미 외국에서 개발이 되었고 수소 오십 퍼센트 혼소를 위해서 기술 개발이 국내 대기업에서 활발하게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예.
향후 수년 내에 이것들이 상용화가 되-, 달성될 것으로 전망이 되며 이것을 그린에너지 발전 단지 조성 사업에도 실제 적용할 수 있는 것으로 예상하고 있습니다. 즉 멀지 않은 미래에 환경적으로 이산화탄소나 오염물질 배출이 전혀 없이 물만 배출하는 수소 백 퍼센트 전소발전소 또한 개발될 것이며 이를 적용하게 되면 수소발전과 더불어서 이에 파생되는 수소산업 인프라가 강원도를 기반으로 자연스럽게 확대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음. 네. 강원도의 미래 먹거리로 성장할 그린 에너지 발전, 모쪼록 좀 단점은 최소화하고 네. 장점은 극대화할 수 있는 방향으로 추진돼서 지역 경제 활력을 좀 많이 불어넣을 수 있는 네. 사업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한국서부발전의 최혁준 실장과 얘기 나눠봤습니다. 오늘 말씀 고맙습니다.
코로나십구 장기화로 혈액 수급에 비상이 걸렸습니다. 비상시를 대비해 닷새 분 이상의 혈액을 비축해야 하지만 헌혈 기피로 인해 하루 혈액 보유량은 평균 삼 일치를 밑돌고 있는데요.
코로나십구 장기화로 인하여 혈액 수급에는 많은 변화가 일어났습니다. 어, 이천십구 년도 안에 백구십육만 명이 헌혈에 참여하셨는데요. 이천이십 년에는 어, 백팔십삼 명이 참여하시어 약 십삼만여 건의 헌혈량이 줄었습니다. 현재 금일 현재 삼 점 영일 분으로 작년보다도 혈액 수급량이 저조하다고 볼 수 있습니다.
상황이 이렇다 보니 혈액원은 일선 의료기관에서 요청하는 물량의 오십 퍼센트만 공급하는 비상체제를 유지하고 있습니다.
코로나 이전에는 그래도 저희가 혈액 재고가 한 사 일치, 많을 때는 오 일치를 유지를 했었어요. 그런데 아, 코로나가 이제 급격하게 번지고 난 뒤로는 많아야 한 삼 일치, 지금 현재는 이제 한 이 점 며칠밖에 안 되는 심각한 상황이죠. 그래서 이게 지속된 지가 상당히 오래됐습니다.
응급 환자의 생명과 직결되는 혈액 공백 사태도 심각해졌는데요.
만약 계속해서 혈액 수급량이 원활하지 않으면 어, 결국 병원에서 요청하는 혈액을 제때 공급할 수 없는 결과를 초래하고 그 결과가 환자분들에게 전가되어 결국 국민 보건행사에 심각한 영향을 미칠 듯 싶습니다.
춘천의 한 헌혈의 집. 코로나 이후 헌혈 인구가 급격히 줄어들면서 헌혈자들의 발길이 뚝 끊겼습니다.
지금 보시는 것 같이 자리가 많이 비어 있고요. 하루 육십 명 정도를 헌혈자분들이 오셔야지 원활한 수혈 공급, 헌혈 공급이 될 수 있는데 현재 거의 삼십 명에서 사십 명 정도 이렇게밖에 방문을 안 하세요. 그래서 많이 이제 평일은 많이 급감하고 있습니다.
사회적 거리두기가 강화되면서 밀접 접촉에 대한 경계심으로 헌혈자 수는 계속 감소하고 있습니다. 이를 해결하기 위해 반가운 분들이 찾아왔는데요.
코로나로 인해서 많은 헌혈자 수가 줄었고 사회적 거리두기가 격상됨에 따라서 헌혈의 집에 찾아오는 사람들이 많이 줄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헌혈자 한 명 한 명이 소중하다고 생각되고 저 역시도 도움이 되길 바래서 헌혈에 계속 동참하고 있습니다.
혈액은 인공적으로 만들 수 없고 대체제도 없는 만큼 시민들의 동참이 절실합니다.
마흔두 살부터 그 헌혈을 시작했는데요. 오늘 헌혈까지 이백십사 번을 했습니다. 아, 늦었다고 생각할 때가 가장 빠른 것 같습니다. 모든 분들이 용기를 내셔서 어, 오늘부터 헌혈 봉사에 적극적으로 참여를 해주시기를 간절히 바라겠습니다.
안전한 헌혈을 위해 헌혈시설마다 소독과 거리두기 등 방역수칙을 철저히 지키고 있습니다.
예, 저희가 안전한 헌혈을 하기 위해서 헌혈자분들이 들어오실 때 손소독이나 체온 체크를 철저히 하고 있고 하루에 두 번씩 저희가 전체적으로 환경소독을 하고 있습니다. 또한 두 시간마다 이거 순환이 될 수 있도록 환기도 잘하고 있고 헌혈자분들이 좀 뛰어서 앉을 수 있게끔 노력해서 안전하게 오셔서 안전하게 가실 수 있도록 다 준비하고 있습니다.
혈액 부족 사태를 해결하기 위해 학생들도 팔을 걷어붙이고 나섰습니다. 부족한 혈액 수급에 힘을 보태기로 한 건데요.
누구나 할 수 있지만 아무나 할 수 없는 헌혈, 귀한 생명 나눔이잖아요. 자기의 건강한 신체도 이렇게 확인도 해보고 또 수혈로 어려움 겪는다는 뉴스를 접하고 계획했던 활동을 지속해 나가기로 그렇게 해서 금번 다시 학교와 단체 활동으로 헌혈을 시작했습니다.
위기에 처한 이웃을 생각하면서 헌혈에 동참합니다.
코로나 때문에 어, 피도 많이 부족하고 하다고 해서 뭐 헌혈의 집에 가서 직접 참여도 하고 했는데 예, 학교에서 단체로 어, 하는 거에도 이제 동참을 하면 예, 이제 아프신 분들한테 도움이 될 것 같다고 생각을 해가지고 예, 이렇게 참여를 하게 되었습니다.
코로나와 같은 호흡기 바이러스는 헌혈로 인한 감염성이 거의 없다고 하죠. 응급 환자의 생명과 직결되는 혈액 공백 사태를 막기 위해서라도 우리 모두의 관심과 동참이 필요해 보입니다.
요 며칠 비가 내리면서 아침 저녁으로 제법 많이 쌀쌀해졌죠. 이맘때가 되면 어려운 상황에 놓인 이웃들을 더 생각하게 되는데요. 사회적 거리두기 장기화로 이웃에게 나눔을 전하는 봉사활동이 제약을 받고 있습니다. 코로나십구 사 차 대유행으로 면대면 봉사활동이 불가능해지면서 취약계층의 어려움은 더욱 가중되고 있는데요. 실제로 헌혈이나 김장, 연탄봉사 등이 작년 대비 크게 위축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위드 코로나 시대를 준비하는 지금, 안전과 건강을 동시에 지킬 수 있는 나눔의 실천으로 이웃을 위한 따뜻한 마음도 지킬 수 있길 기대해 보겠습니다. 생방송 THE 인사이드, 저희가 준비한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함께해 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